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박맹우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민선 3, 4, 5기 울산의 번영을 이끌었던 박맹우, 울산의 역사를 새로 썼던 박맹우, 이젠 풍부한 정치적 경륜까지 보태어 한층 성숙된 모습으로 다시 왔습니다. 이제 위기의 울산을 건지기 위해, 깔아앉고 있는 울산 경제를 살리기 위해 울산 시정의 과거와 미래를 가장 잘 아는 박맹우가 울산광역시장 구원 등판에 나서고자 합니다. 강력한 리더십, 통합의 리더십, 경륜의 리더십으로 울산광역시호가 힘차게 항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겠습니다. 아울러 공정하고 정의로운 울산, 시장 경제가 살아 숨쉬는 울산을 만들어 윤석열 정부의 성공에도 큰 힘을 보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위기의 울산, 오직 박맹우가 답입니다. 저 박맹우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연습 없이 능숙하게 첫날부터 빈틈없이 시정을 수행하겠습니다. 울산의 생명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분명 울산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겠습니다. 우리 아름답고 푸른 복지 울산을 만들어 나갑시다. 위기의 울산, 오직 박맹우입니다. 감사합니다.